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All About 쥬비스 오필리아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일 년 동안 쥬비스 오필리아를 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같이 나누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얘기하게 되었습니다. 예.
제가 쥬비스 이제 평촌점을 이제 다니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내 몸이 이렇게 심각했구나 그런 많은 충격을 받으면서 많은 효과를 이제 체험하게 되고, 계속 나이가 들면서 한 번도 살이 찌기만 했지 빠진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살이 빠지는 그런 걸 처음 경험하면서 주변 친구들도 막 약을 먹고 빼거나 막 이런 사람들은 많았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세 끼를 다 먹으면서 건강하게 그렇게 뺄 수 있구나. 그러던 차에 이제 자연스럽게 오필리아의 시작을 같이 이렇게 하게 됐어요. 직원분들의 그런 마음을 같이 공유하고 쥬비스의 이제 입장을 다른 고객한테 대변할 수 있는, 아, 이제는 제가 거의 준 전문가가 될 정도로 누가 물어보면 잘 설명할 수 있고 알려줄 수 있을 정도로 된 것 같아요. 오필리아는 사실 고객분들을 처음 인도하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저는 단순한 감량이 끝이 아니라 건강한 삶과 함께 그런 긍정적인 그런 에-, 쥬비스 에너지를 많이 받아가셔서 고객분들이 만족하시게 되면 진짜 쥬비스를 누가 봐도 정말 사랑하게 되고 추천하게 되고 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카타르의 야경입니다. 도하의 야경이고요. 알려지지 않은 도시인데 굉장히 가능성이 많은 도시입니다. 카타르의 인구는 총 이백오십만 정도 되는데 그 위성지도를 보면은 도로망들이 보이잖아요. 도로망들이 여기에만 몰려 있습니다. 그 말은 여기는 다 사막입니다. 네. 하루에 나오는 가스와 석유가 오천억씩 나오거든요. 카타르는 세 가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스포츠, 그리고 문화, 그리고 미술품입니다. 카타르의 절반을 이런 식으로 만들겠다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비전 이공이공이라고 해가지고요. 그때까지 이런 형태의 고급 도시들이 여기에 반을 차지할 겁니다. 쥬비스가 중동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뭘까요?
감이 안 오시죠? 우리가 왜냐하면 쥬비스를 우리끼리도 다이어트 회사라고 생각해서 그럽니다. 저는 쥬비스 다이어트 회사라고 생각 안 합니다. 헬스케어 아이티 회사입니다. 가서 일단 쥬비스가 가지고 있는 형식으로 그 사람 몸에 대한 체형을 판단을 하고요. 그걸 다 어플리케이션을 깔게끔 할 겁니다. 그래서 교육을 계속 시키는 거죠. 저기 이천십이 년 기준 더블유에이치오 자료입니다. 전 세계 더블유에이치오 가입국 중 남성이 십삼 퍼센트가 평균인데 카타르는 삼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내 몸을 지켜야 된다는 기본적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은 그런 교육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 교육을 쥬비스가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그 나라에 진출해서 교육을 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픈 사람을 고치는 것도 되게 의미 있는 거지만 건강한 사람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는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자, 우리가 체질에 맞춰서 관리를 해야 되는 이유. 쥬비스가 체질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 부분은 딱 하나예요. 뼈대 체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저희는 물을 가장 많이 봐요. 다이어트랑 이 체질을 연결 짓잖아요. 그럼 사실은 뼈대의 모양에 따라서 사람이 어때요? 살이 찌는 부위도, 모양도, 전체적인 부분도 다를 수 있어요. 그러면 뼈대가 달라지게 되면 그 뼈대의 크기에 따라서 어때요? 그 안에 장기의 발달도도 다를 수 있고, 그거에 따라서 똑같은 음식을 먹었을 때 내가 어떤 부위에 살이 더 잘 찌고 빠지지 않고 빨리 빠지고 늦게 빠지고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이 사람에 맞는, 이 사람의 고민 부위에 맞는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먼저 그분의 체질과 체형과 그거에 따른 건강 상태나 성격적인 부분들, 다이어트 스타일에 대한 부분들까지 저희는 보고 있죠. 데이터에 대한 관리가 진행이 됐을 때 고객님들한테 신뢰를 드릴 수 있고 시스템에 대한 관리 효과를 더 높일 수 있다는 거.
아인슈타인, 음, 우리가 다 아는 스티비 원더, 우리나라 첫 프로파일러라는 표창원. 어, 한 사람은 신채원이에요. 이름 똑같죠? 어렸을 때 환경도 비슷했는데 둘은 인생의 결과는 달라졌죠. 이 네 사람의 인생을 바꾼 게 뭘까요? 말이죠. 환경도 아니고 능력도 아니고 부모의 부도 아닌 말 하나로 이 네 사람의 인생은 완전하게 달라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요즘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듣고 계신가요? 긍정적인 말하고 부정적인 말에 의해서 사물이 변하는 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물에 좋은 말을 했더니 좋은 결정이 되고 나쁜 말을 했더니 나쁜 결정이 된 걸 우리는 왜 눈여겨봐야죠?
긍정의 말을 하게 되면 수분의 결정체가 변하듯이 긍정의 에너지가 생기면서 그걸 몸에서는 기억을 해요. 반대로 부정의 말을 지속적으로 반복하게 되면 부정을 기억하게 되면서 형상의 결과가 달라지는 거죠. 이게 바로 말이 갖고 있는 아주 큰 힘, 끌어당김의 법칙에 나오는 얘기예요. 이게 말이 주는 힘이라는 거죠. 뇌과학자들이 많이 연구들을 하죠. 우리 뇌에 대해서. 우리의 뇌는 선택한 정보와 관련된 환경만 인지한다는, 즉 우리가 선택한 정보와 관련된 것만 인지해요. 그래서 긍정적인 말을 계속하게 되면 뇌는 긍정적인 환경을 인지해요. 이것만. 그러다 보니 좋은 일, 이런 것들만 기억에 남을 것이고, 그쵸? 이런 걸로 인해서 다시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기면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게 되는 거죠. 즉, 여러분이 요즘 듣고 있는 그 말은 결국 내가 요즘 계속적으로 내뱉고 있다는 말이에요. 아까 보셨죠? 긍정의 말이 있어야 뭐가 나온다고요? 긍정의 결과가 나오면서 긍정의 피드백을 받는다고요. 원대하거나 대단하거나 멋있는 게 아니어도 돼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위치에 맞는, 여러분들한테 있어서 꼭 가지고 있어야 할 목표, 거기에 따른 신념, 그리고 그걸 지킬 수 있는 가치관, 그리고 그걸 행하는 직업의식, 이게 있어서 순간순간 흔들릴 때 부정의 기운이 아닌 긍정의 기운으로 피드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지, 이 시점에서 난 무엇을 위해 나가야 할 것이고, 나는 무엇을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거고, 그렇다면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